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의 대리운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코로나 확진자 이틀째 2만 명대 거리두기 부활하나 라는 뉴스고요. 네, 7월 10일 5시 32분 뉴스입니다. 정부는 13일 수요일날 대응 방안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영업시간하고 인원 제한은 안 할 것 같다는 내용이고요. 고위험군은 4차 접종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감염이 확산 국면으로 접어든 가운데 이틀째 2만 명대 확진자가 나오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부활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정부는 방역 전문가들 의견을 수렴해서 재유행 대응 방안을 오늘 13일 발표한다. 예전과 같은 고강도 거리두기가 부활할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상징적 차원에서의 대책이 검토되고 있다는 관측이다. 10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날 오늘이죠. 2만 4천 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45일 만에 확진자가 2만 명대로 뛰어든 전날 토요일에 이어 이틀 연속 2만 명대를 기록했고요. 또한 주말에도 확진자가 오히려 증가하면서 고령층, 기존질환자 등 고위험군의 걱정이 높아지는 분위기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름철 냉방과 휴가 등으로 인한 잦은 이동으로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이 강해지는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4차 접종 필요성은 낮다는 지적이다. 대다수 국민이 자연 면역과 백신 면역을 확보했다는 판단에서다. 10일 기준 총 누적 확진자는 1,851만 명이며 약 86% 국민이 접종을 완료한 상태다. 이번 발표에는 13일이죠. 네, 13일. 이번 발표에는 일부 거리두기 조치 재도입에 관한 내용도 포함될 전망이다. 다만 지난 2년간 시행됐던 영업시간 제한, 사적 모임 제한 등 고강도 거리두기는 예상 유행 규모 등을 고려했을 때 부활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라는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가능성은 낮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카카오 노조 11일 내일이요. 내일 모빌리티 매각 반대 기자회견을 연다고 합니다. 전국 화학섬유식품산업노동조합 카카오지회 크루유니언은 11일 오전 서울 중구 상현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모빌리티 사업 매각 관련 입장 표명과 향후 대응 계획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에는 카카오 노조뿐만 아니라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 화섬식품노조, 라이더 유니온, 공공운수노조 택시지부, 웹툰 작가 노동조합, 노동문제연구소 해방, 더불어삼, 카카오 모빌리티 관련 당사자, 노동시민사회단체 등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앞서 카카오는 지난 6일 10%대의 카카오 모빌리티 지분을 사모펀드인 MBK 파트너스에 매각해서 2대 주주로의 지분 변경을 검토하고 있다. 2대 카카오 계열사 투자를 총괄하는 배재현 카카오 공동체 얼라인먼트 센터 투자 총괄 부사장은 지난 6일 사내 공지글에서 카카오 모빌리티 지분을 상당 부분 매각하는 구조는 검토조차 해본 적이 없다는 루머라며, 예, 루머랍니다. 루머라며 카카오 모빌리티 지분 10%대 매각을 통해 2대 주주로 지분 변경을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카카오 노조는 전 계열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 중이다. 노조 측은 2대 주주가 된다고 해서 카카오 모빌리티의 성장이 담보된다는 회사의 주장은 아이러니라며 지난해 카카오 모빌리티 처음으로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했고 사회적 책임도 이행 중이다. 이번 매각은 김범수 의장이 2022년 국정감사를 피하려는 꼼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내일 날씨 예보 분석관 김민정입니다.
오늘 밤부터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요.
전해상에 바다 안개가 끼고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 치는 곳 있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름대 때문인데요. 오늘 늦은 밤부터 전국 대부분 비가 오면서 중부지방과 전남권엔 요란한 비가 내리겠고요. 비가 오며 일시적으로 기온 내려가겠지만 비 갠 뒤 금방 무더워지겠습니다. 내일 전국 날씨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아침 기온 서울 25도, 춘천 23도, 청주, 대전과 전주 25도, 제주 26도로 오늘과 비슷한 반면 한낮엔 서울 30도, 강릉 28도, 광주 29도, 대구 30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기상청 뉴스입니다.
그럼 더 쉽고 자세한 내일 날씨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위성 영상에 레이더 강수 영역을 중첩시켰습니다. 붉은색은 낮은 구름 혹은 안개, 흰색은 높은 구름인데요. 현재 제주도 남쪽 해상과 또 동해 북부 해상, 또 중국 북부 지방에 맑은 고압부가 있는 가운데 남쪽과 북동쪽의 고기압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자신보다 기온이 낮은 바다 위를 지나면서 전해상에 바다 안개가 짙게 깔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새 고압부가 머금은 공기의 성질이 달라 그 경계에서 비구름대가 발달하고 있고요. 있습니다. 레이더 영상과 모식도입니다. 먼저 남쪽의 뜨겁고 다습한 고기압과 동해 북부 해상의 비교적 선선하고 다습한 고기압, 이 두 고기압에서 불어오는 남풍과 동풍이 모여들어 상승해 구름대가 발달하고 있고요. 남쪽의 고기압과 또 중국 북부 지방의 서늘하고 건조한 고기압, 이 두 고기압 사이 상대적으로 기압이 낮은 기압골이 생기면서 이 기압골 전면 고온 다습한 남풍 더 강하게 불어올라 비구름대 더욱 발달하겠습니다.
이 비구름대로 인해 오늘 밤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중심으로 비가 시작되겠고요. 한편 남쪽에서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공기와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건조한 공기가 서로 비슷한 힘을 가지고 충돌하는 경계 정체전선이 만들어졌고요. 저기압 후면으로 북쪽의 건조한 공기가 좀 더 내려오며 남쪽의 고온 다습한 공기와의 충돌을 가중시키겠습니다. 그 결과 정체전선 더욱 활성화되면서 고온 다습한 가벼운 공기가 건조한 무거운 공기를 타고 상승하면서 비구름대가 발달하겠고요. 이 정체전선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다가오면서 새벽부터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도 비가 내릴 텐데요. 특히 기압골과 정체전선을 맞닥뜨리는 중부지방과 전라권 중심으로 요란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시간에 따른 강수 지역과 강우 강도, 오늘 늦은 밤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권, 또 경북의 비가 시작된 후 내일 새벽 중 그 밖에 남부지방과 제주도, 또 강원 영동으로 확대되겠고요. 보랏빛으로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질 지역과 시간은 경기 동부와 충북 북부, 강원과 또 전남권 내일 오전까지로 예상됩니다. 내일 월요일인 만큼 출근길 교통안전에 신경 써주시고요. 기압골이 빠져나가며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은 내일 오후부터 슬슬 마무리되기 시작하겠지만 전남 남해안과 또 제주도는 정체전선이 멀어지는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겠고요. 강원 영동의 경우 기압골의 후면 동풍이 계속 불어들면서 모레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남부와 제주 또 강원 영동에선 내일 퇴근길 또한 우산 필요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 수도권, 강원 중남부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도, 충북 중남부를 제외한 충청권, 또 전라권과 경북 북부, 또 제주도 10에서 60mm의 많은 비가 내리면서 더 많게는 경기 동부와 충북 북부, 전남권과 또 강원도에 80mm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네, 결론은 내일 중부지방에는 오후에 비가 그쳐서요. 비가 그친다는 내용입니다. 네.